어? 우인단! 큰 거 오냐? 야, 일 위!
쥐맥의 비밀.
<laughs> 야, 씨. 와! <laughs> 와! <laughs> 야, 싸움 수준 실화냐? 가슴 존나 웅장해지네.
자, 그러면 이제 마비카의 지퍼에 대해 진지하게 대화해볼까요?
옷이 그냥 반갈죽 나는 거임? 옷이 좀 신기하게 생겼네.
말라니 씨!
아, 네! 여긴 어쩐 일이세요?
방금 밤 순찰자 전쟁에 나갔던 전사들이 돌아왔어요.
카치나는요? 카치나는 무사한가요?
카치나 씨는 안타깝게도 전투에서 희생됐어요.
에? 카치나 죽었어?
그래도 팀이 승리를 거두고 돌아왔으니 걱정 마세요. 이제 곧 성화 경기장에서 환혼 의식을 치를 거예요.
이겼으면 됐어요. 이번이 첫 참가니까 교활한 적을 상대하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죠 뭐.
이게 좋은 얘기야? 참가해서 죽었는데 이게 좋은 거야? 어우, 카치나만 죽었네. 다른 애들 다 살아있는데.
루.
카치나야.
밤의 신의 나라에서 카치나와 그 아이의 고대 이름이 보이지 않았어.
어? 뭐? 아니, 죽었다고?
원래대로라면 불의 신님이 부활한 사람을 데리고 불길 속에서 걸어 나오셔야 하는데.
좆됐다. 부활 막혔다. 원코인밖에 없다. 맨날 코인 넣어가지고 무적으로 깼는데 무적 치트 풀렸다.
제 친구 카치나는 어디 있는 건가요? 저한텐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밤의 신의 나라에 원인을 알 수 없는 소동이 벌어졌고 그곳에서 카치나가 실종됐어.
실종이구나. 그렇게 되면 안 죽었다는 거네.
그러니까 카치나가 못 돌아온다는 뜻이야?
그래, 당분간은 만나기 어려울 거야. 밤의 신의 나라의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진.
카치나는 제가 찾으러 갈게요.
카치나가 직면한 심연의 위협은 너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얘기야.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그래도 괜찮겠어?
제게 중요한 건 지금 카치나에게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뿐이에요.
말라니는 영웅이다. 어? 우인단! 큰 거 오냐? 이야!
과연 나타의 신이로군.
<laughs> 야, 일 위!
쥐맥의 비밀 오래전부터.
<laughs> 족간지냐. 야, 씨. 오우, 씨. 뭐야. 어, 카피타노 존나 세, <laughs> 씨. 와, 카피타노 뭐야, 씨. 와! <laughs> 야, 카피타노, 씨. <laughs> 카피타노 존나 세. 아니, 마비카는 센 거 알겠는데, 카피타노 왜 이렇게 세, 씨. 와.
펀치! 와! <laughs> 야, 싸움 수준 실화냐? 가슴 존나 웅장해지네. 와, 실화임? 와. 야, 심장에 불꽃 맞았어. 그래도 마비카가 이긴 건가? 뭐야? 어? 뭐지? 도망갔나? 도망갔다. 이제 확실하게 결정 났네. 우인단 집행관 일 위 카피타노가 아무리 세도 일단 신은 못 이긴다. 아, 근데 솔직히 마비카는 셀 줄 알았거든요? 카피타노가 존나 세네. <laughs> 아니, 지금까지 봤던 원신 연출에서 카피타노가 그냥 제일 센 것 같은데 미친놈인데 그냥?
폭발하기 일보 직전의 검은 화산 같아. 당장이라도 우리 세계를 집어삼킬 기세야.
오, 야, 씨발. 아니, 미친. 아니, 죽었잖아요, 뭔. 씨. 아니, 어이가 없네. 뭐임? 아니, 이거 회피로 못 피해요? 아, 회피로 피해도 오네. 아니, 방어막을 빨리 키셨어야죠. 죽었잖아요. 아, 진짜 뭐해. 탱커 뭐해. 개트롤이야, 이씨. 아, 이거 필요 없어요. 그, 제 전용 쉴드 쓰고 다닐게요. 아우, 진짜 탱커가 탱커 역할을 제대로 하지도 못해. 이거 보세요. 이거, 이게 쉴드입니다. 이게. 예? 이게 쉴드라고요. 안 돼! 카치나 살려! 안 돼! 카치나!
카치나! 우리 왔어! 정말로, 정말로 와줬구나. <laughs> 그 심연 마물은 시도 때도 없이 아무 데서나 막 튀어나와서 몇 번이나 잡힐 뻔했어.
<laughs> 해사.
너 부탁이 하나 있어. 같이 대영혼의 상황을 보러 가주지 않을래? 환원 씨의 문제는 분명 심연의 오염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 대영혼님, 저 돌아왔어요. 친구들이랑 같이 치료해드릴게요.
근데 어떻게 치료할 건데? 또 내가 해야 돼?
조심해, 놈이 왔어.
오!
어째서 불의 신은 최강의 존재이고 너는 그토록 약한 것이냐, 카치나.
시무룩.
카치나, 손 줘봐. 느껴지지? 난 네 곁에 있어. 고마워. 맞아. 난 이제 두려울 게 없어.
나타 일, 이막은 카치나 성장기네. 다른 고대 이름이다.
내 고대 이름이 빛나고 있어. 근데 난 이걸 가져온 적이 없는데. 설마 네가 바로...
어? 네가 바로? 뭔데?
정말 미쳤군.
친구를 구하기 위해 모든 난관을 뚫고 심연의 오염이 가장 심한 곳으로 뛰어들다니.
당신은 누구죠?
그마이엠.
난 오백 년 전 심연이 나타에 침입했을 때 싸웠던 샘물무리의 전사 투팍이다.
투팍?
들어봤어요. 나타를 구한 거인 영웅이잖아요.
나의 의식이 고대 이름에서 깨어났다는 건 네가 이미 대영혼의 기대를 전부 이해했다는 것이지.
어. 어.
부디 모든 부족을 단결시켜 파멸을 앞둔 나타를 구해다오.
아, 아, 말라니가 이제 그 역할이구나. 말라니가 단결자구나. 모든 부족을 단결시켜가지고 나타에서 위험을 구할 그 인물이 말라니인가 보네.
으아!
어? 바몬가오 각성.
엄청난 양의 기억이! 방금 그 사람의 기억이 내 머릿속에 들어왔어. 아! 뭐, 뭐야?
어?
지진인가?
문 닫힌다.
시간이 없어! 심연의 힘이 몰려오고 있어! 빨리 도망치자!
도망쳐! 니게 릉다용. 뭐야 이거? 으악! 도망쳐! 오 진짜 와, 진짜 와, 진짜 와! 아니 진짜 온다고! 히히, 물총 발사.
힘내! 좀 더 빨리!
페이몬 빨리 달려 임마. 야야 펀치! 가라카치나! 빠양! 타라! 어? 안돼! 못 나가는 거야? 큰일 났다. 어? 누가 깼다. 누가 부수는데? 이야! <laughs> 야! <laughs> 야!
다들 잘해줬어. 이제 돌아와.
강 족간지 데비카 킹비카. 네.
카치나를 찾은 후에 낯선 사람을 만났어요. 그 사람에게 제 것이 아닌 여러 기억을 건네받았죠. 그 기억에서 언급된 계획에서 전 중요한 일원으로 선택됐어요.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요. 기억 속에서 본 불의 신이 어째서 당신의 모습과 같은 거죠?
뭐?
뭐? 잠깐만! 불의 신은 인간인데 그렇게 오래 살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생명이란 언젠가 다 타버릴 불꽃과도 같은 것.
와.
그래서 나는 오백 년 전 성화에 내 목숨을 저장했어.
성화의 목숨을 저장했다. 그럼 성화가 꺼지면은 마비카가 죽는 거네.
정보를 다시 이으려면 나 혼자만으론 부족해. 고대 이름의 보유자도 그 이름에 적합한 모습을 보여야 하지. 그래서 난 줄곧 그 여섯 명을 도우려 하고 있었어. 오늘까지 메아리아이의 실로닌, 나무사리의 키니치, 비옥한 터전의 얀사는 모두 인정을 받았어.
맞네. 그 나타에서 나오는 플레이어블이 다 그거네. 그럼 실로닌, 키니치, 얀사, 말라니. 나머지 남은 게 지금 차스카랑 시틀랄인가? 카치나는 사성이라 탈락했다. 카치나가 오성이었으면은 영웅했지. 사성이어가지고 그냥. 아, 이렇게 끝나는구나.
자, 그러면 이제 마비카의 지퍼에 대해 진지하게 대화해볼까요?
아, 근데 마비카 좀 디자인 신기하긴 해. 여기에 지퍼가 있는데 궁금한 게 지퍼 땡겨버리면 여기까지 쑥 땡겨지는 거야? 옷이 그냥 반갈죽 나는 거야? 옷이 좀 신기하게 생겼네.